9월 24일 목요일 브이로그입니다. 지난주에 한복 여행 다녀온 이후로 좀 피곤해서 주말에는 많이 쉬었었던 것 같고, 또 이번 주에는 운동 좀 많이 했어요. 다음 주에 유이가 바인하임 프랑크푸르트 근처에 사는 친구인데 그 일본 친구 다음 주에 베를리날레 때문에 베를린 놀러 온다고 해서 다음 주에 아마 그 친구 맞이해서 베를린에서 콘서트 볼 수 있으면 보고, 또 우리 집에서 이틀 동안 자도 되겠냐고 해서 그렇게 했고, 한국 음식 좋아하는 친구라서 한국 레스토랑 같이 가서 좀 사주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렇게 됐고, 이번 주는 시험 신청한 거 교수님들이랑 메일 주고받았고, 에세이는 아직 제출 못했는데 이번 주 안에 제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학기까지 한 달 정도, 한 달 두 주 정도 남았네요. 그래서 한 주구나. 그거 준비하고 있고, 또 운동은 이번 주에 평소에는 한 7,000 걸음 넘게 걷는데 이번 주에는 하루에 15,000, 6,000 걸음, 오늘은 17,000 걸음 걸었는데 평소보다 두 배 정도 걷고 있고, 그리고 지난 늦여름부터 계속 해오던 다이어트 관련해서 79kg에서 시작해서 지금 72kg대까지 왔고, 제 키에 적당한 몸무게는 65kg까지는 적어도 되면 몸이 가벼울 거라 생각해서 아마 계속 진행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몸이 가벼워지는 거는 좋은데 좀 많이 걸어서 저녁에 피곤한 거는 있고, 어제 진짜 오랜만에 웨이트 집에서 해봤는데 한 30분 정도 해봤는데 오늘 하체 그리고 상체 그리고 복부 전체적으로 한번 해봤거든요. 네, 굉장히 무리한 것 같진 않은데 오늘 워낙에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일어나서 활동하는데 통증이 좀 많았고, 그래서 오늘은 하루 쉬었고 내일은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게 예전에 어깨가 좀 안 좋았어서 거의 6개월 이상 푸시업이나 상체 운동을 쉬었는데 그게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지금 조금 그때 통증이 느껴지는 부분은 다 아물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운동을 해도 통증이 어깨 부위에 없고 거의 없고, 단지 오랜만에 운동해서 평소에 안 쓰던 근육이 통증이 좀 심했어서 좋은 반응이죠. 그래서 격일로 매일 웨이트를 집에서 진행을 하고 조금 정착되면 덤벨 세트를 좀 사서 본격적으로 상체 웨이트도 다시 할 생각입니다. 걷기 운동은 하루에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많으면 2시간 정도 계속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공부하는 데 있어서 운동이 병행되면 효율이 크다는 것을 많이 듣고 또 체감했기 때문에 웨이트랑 유산소 운동 계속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 대해서 지금 시작한 지 한 달 가까이 됐는데, 가까이가 아니라 거의 딱 한 달 됐네요. 그래서 그동안에 진짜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으면서 많이 신경 썼어요. 그래서 재밌는 건 내가 가진 생각이 계속 바뀐다는 거. 그래서 처음에는 신기했고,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었죠. 브이로그에서. 두 번째로는 욕심이 났고, 세 번째로는 신경이 쓰였고, 또 지금은 솔직히 약간 부담이 돼요. 그래서 일주일에 목요일이랑 주일 빼고 5일 동안 찍어서 바로바로 올리는데, 평소에 이런 집에서 찍는 브이로그는 30분 안에 모든 과정이 끝나거든요. 그래서 10분 촬영하고 15분 정도 업로드에 소요됐어요. 그러니까 진짜 날림으로 올리는 거죠. 아마 내 생각에 촬영 시간 대비 업로드 시간이나 편집 시간이 이렇게 짧은 유튜브는 제가 세계 순위에서 몇 위 안에 들지 않을까.
근데 이제 주말에 그동안 찍었던 사진이나 간단한 영상 모아서 그 여행 사진 같은 거 그 자료 모아서 영상을 편집하는 데 드는 시간이 적지 않게 들었어요. 그래서 일단 이 내가 가지고 있는 랩탑이 사양이 좋지 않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도 한몫했고, 그 영상을 그 변환하는데 그 요소들을 예, 자기 스스로 편집 합성해서 영상으로 추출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그거를 편집하는 데 있어서 세세한 걸 디테일을 컨트롤 하다 보면 내가 생각한 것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서 주말에 올리는 여행 영상 같은 거는 2시간 정도 걸렸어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기도 했고, 또 계속 하다 보면 영상마다 들어가는 평균 시간이 아마 좀 늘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드는 생각은 유튜브채널 하다 보니까 욕심이 나고, 어떤 욕심이냐면 조금 더 좋은 영상, 그리고 조금 더 노출수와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영상을 어떻게 하면 찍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진짜 의도치 않게 들더라고요. 물론 이 채널은 학고 중에 학고, 학고라고 볼 수도 없는 개인 <laughs> 채널이긴 한데 어쨌든 공공의 영역 Öffentlichkeit에 올리는 영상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부담이 되고, 그래서 시간이 조금씩 더 들어서 아마 개강을 11월에 개강하는데 개강하고도 내가 일주일에 3번을 올릴 수 있을까? 그거는 거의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은 7회에서 5회로 줄었는데 아마 개강하면 내 생각에 3회 올리는 것도 힘든 시기가 오지 않을까, 11월부터는. 그렇지만 3회 이하로 줄이지는 않을 생각입니다. 개강을 해도. 그래서 들어가는 시간을 최소화하고 일주일에 3회 정도 업로드하는 패턴이 될 것 같은데 한번 봐야죠. 유튜브 제가 한 SNS, 이걸 SNS라고 볼 수 있다면 제 생애 첫 번째 SNS입니다. 카카오톡, 위챗, 왓츠앱 다 있는데 페이스북이나 인스타나 그런 SNS는 본격적으로 해본 적이 없고, 그런 소셜 네트워크에 나를 오픈한다는 것 자체가 낯선 사람입니다. 근데 유튜브라고 하는 그거보다 한 단계 위차원의 Öffentlichkeit에 내 일상을 공개하고 또 내 생각을 나누고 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나 스스로에게 challenging한 과정이었던 것 같고, 그만큼 흥분되는 일이었고 재미가 느껴졌었죠. 솔직히 페이스북 아이디 없는 사람이 지구상에 20, 30대, 10대, 20대, 30대에 몇 명이나 있겠어요? 근데 나는 없어요. 인스타 없는 사람 몇 명이나 있겠어요? 나는 없어요. 나는 SNS 전혀 안 했어요. 근데 갑자기 유튜브를 하고 영상을 십몇 분짜리 올리니까 그거 자체가 굉장히 내 정신세계 안에서 굉장히 큰 파급으로 다가왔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재밌었고 후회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걸 당장 중단한다거나 아니면은 힘든 생각이 들었을 때 포기할 마음은 추호도 없고, 왜 그러냐? 유튜브는 나 스스로의 자기 개발에 도움을 되는 방도로서 활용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 스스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벗삼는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서경덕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오구와 나는 나 자신을 벗삼고 나 자신을 돌본다는 경지까지 이르르면 좋겠지만 그런 경지를 대체할 수 있는 세상이고 이 컨텐츠 모든 것들의 애초의 의도가 사실은 나 자신의 개발을 위한 것이고 나 자신을 비추는 거울로서 찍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나르시시즘적인 채널이고 또 이기적인 채널이기도 합니다. 솔직히 이런 정도의 퀄리티를 누가 보고 재밌어 하겠어요. 그래서 나는 재밌기 때문에 한 달 이상을 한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저는 정말로 진정성을 가지고 찍었기 때문에 이 채널을 볼 때마다 흐뭇했고 또 기뻤고 익사이팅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시도를 했었고 그렇게 한 달이 지나갔습니다. 나의 여름 휴가가 유튜브에 거의 50% 이상으로 엮여서 지나갔는데 개강하고 또 계속해서 이 마스터 과정 그리고 박사 과정 하면서 이거를 몇 년이나 몇 개월이나 더 유지할지는 나도 모르겠는데 지금까지는 계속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되면 정말 재미가 없으면 오기로도 해보다가 그래도 못하겠으면 그만둬야겠죠. 그만두더라도 완전히 그만두진 않을 겁니다. 어쨌든 내 생각엔 일주일에 5회에서 3회 올리는 채널이 되겠다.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굉장히 굉장히 자만하고 교만한 생각이지만 유튜브를 유학 오고 나서 이제 심심하니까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여가 시간은 거의 요리하는 시간에 여가 시간에 유튜브를 많이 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유튜브, 특히 한국 유튜브 컨텐츠의 흐름을 보면 흥미 위주, 또 단순한 정보 전달 위주로, 혹은 당연히 유튜브의 상업적인 그 커머셜한 그 기본적인 캐릭터 때문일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조회수를 많이 뽑고 많은 사람이 볼 수 있게 흥미 위주로 제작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그런 사람들에 비해 굉장히 깊이 있는 철학적인 담론이나 생각의 depth를 보여주는 사람은 아닙니다. 지금까지는. 왜냐하면 준비가 없기 때문에. 물론 하려면 할 수 있어요. 근데 제 채널도 그러한 단순성과 조잡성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그런 유튜브 채널을 보면서 들었던 생각이 이 공간이 하나의 아고라고, 이거를 분명히 나나 아니면 나의 지인이나 그런 사람들을 제외하고서라도 대중이 한두 명이라도 적어도 최소한 한 명이라도 볼 수 있는 그런 아고라라고 가정한다면 그 사람의 지평을 열고 조금 더 그 사람의 perspective를 또 다른 방면에서 확장시켜 줄 수 있는 창이 될 수 있다면 그걸로 만족한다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거는 나 스스로를 위한 목적 플러스 하나 더 다른 사람에게 다른 또 하나의 시차적인 관점을 제안을 한다는 공공의 목표, 공익적 목표를 가지고 <laughs> 너무 이렇게 말하니까 너무 거창한데, 아무튼 모든 사람이 각자의 관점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조합하면 조금 더 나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철학적이고 종교학적인 관점으로 세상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곳에서 묘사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런 방향으로 발전시키고 있고, 물론 13비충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완전 노잼이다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사람은 안 보겠죠. 네, 이렇게 루즈하고 진지하고 이러한 관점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흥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보겠죠. 뭔 소리를 씹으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15분 지났네요. 이 채널에서 내가 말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생각하는 거, 그리고 이 독일 유학 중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관점들에 대해서 공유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조금 더 다른 사람과의 공유를 통해서, 그리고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광장에 대한 준비를 통해서 이 채널이 지금은 조회수 400명 정도 돼요. 근데 한 달 했는데 400명이 완전 사실은 유튜브 컨설턴트 채널들 가끔 보거든요. 완전 실패한 채널이거든요. 근데 애초에 그런 거를 목표로 했다면 이따구로 영상 찍지 않았겠지. 아무튼 이익 창출을 위해서 하는 유튜브보다 유익한 유튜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거를 기록함으로써 나 자신이 개발되고 이걸 보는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어떠한 자기 스스로 개발하는 데 이니시아티브가 되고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채널이 됐으면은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한 달을 기념해서 조금 길게 영상을 찍어봤고, 또 한국말 이렇게 빨리 하면은 뭐 또 외국인 친구들은 알아듣지 못하겠지. 한국 사람도 이렇게 오래 듣는 건 어렵겠지. 그렇지만 어쨌든 내가 가지고 있는 유튜브에 대한 소회를 풀어봤고, 원래 오늘은 영상 쉬겠다고 생각했는 날인데 그냥 갑자기 필 받아서 그냥 찍는 거고요. 또 비줌, 비자 2년 받았는데 여기 독일 다 24개월 지났는데 많은 걸 이룬 것 같지만 금방 지나간 24개월이었고, 24개월 비줌 받은 기한 안에 지난 2년보다 훨씬 더 나은 괄목상대와 더 나은 성과를 얻기 위해서 노력할 겁니다. 그래서 그건 나 자신에 대한 바람이고, 또 하루하루 우리가 자고 일어나면 해지면 지나가는 하루가 아니라 그것이 365번이나 우리에게 똑같은 패턴으로 그와 같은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또 하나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채널을 통해서 나 자신이 발전되었으면 좋겠고, 또 누군가에게 motivation이 되었으면 좋겠고, 특별히 공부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자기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 하루하루 허투루 파티처럼 보내는 사람이 아니라, 시간을 그냥 소모하는 사람이 아니라 몸부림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것이 하나의 촉발제가 되는, 그리고 자극이 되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나도 최선을 다하면서 이 채널을 계속 찍을 것이고, 또 이와 같은 진정성이 누군가에게 최소한 한 명에게라도 전달되는 채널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주정 같은 20분이나 됐네요. 이 영상을 마치고 내일 아마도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